고양이의 비밀. 왜 사람에게만 야옹할까? 고양이의 야옹, 사실 꽤 신기한 이야기예요. 고양이는 다른 고양이들에게 절대 야옹하지 않아요. 그 대신 서로 눈을 맞추거나 꼬리로 신호를 주고받아요. 그런데 사람한테만 야옹하는 이유가 뭘까요? 이건 고양이와 사람의 특별한 소통 방식이랍니다. 우리가 고양이에게 이리 와, 배고프니? 놀자. 이런 말을 하듯이 고양이는 사람에게 야옹을 통해 원하는 걸 말하는 거죠. 고양이도 말을 못하지만 이렇게 자신의 의도를 표현하는 걸 배우면서 사람에게만 특별히 야옹을 한다는 사실. 심지어 고양이가 야옹하는 이유는 뭘까요? 배고프다, 집사님. 밥 주세요. 놀고 싶다, 나랑 같이 놀아줘요. 기분이 좋다, 그냥 야옹 한번 해볼까? 야옹하면 사랑받을 거야. 결국 고양이가 야옹을 하는 건 사람과의 교감을 위해서 자신만의 방법으로 우리에게 사랑을 전하는 방식이에요. 고양이는 인간이 필요하다는 걸 알고 고양이만의 언어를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야옹을 선물해주는 거죠. 그럼 오늘도 고양이에게 야옹을 들으면서 그 사랑을 느껴보세요.